불카모스 또 나가보고요. 그리고 마스카나가 좋을 것 같아요. 마스카나. 아까랑 똑같죠? 지금 선택한 게. 이게 좋아 보입니다. 지금 상대방을 봤을 때. 그래서 라우드본 같은 거를 킬라플로르가 잘 잡기 때문에 킬라플로르를 꼭 가져가야 돼. 자, 우선 상대방. 저 친구 페어리죠? 페어리면은 나쁘지 않아. 내가 아주 유리합니다. 그렇죠? 자, 도끼수를 쓰면 이 친구는 정신 못 차릴 텐데 아마 아머까오가 나올 수도 있어. 근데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웬만하면. 웬만하면 쓰는 게 맞아. 테라 썼다. 제기를. 강철인가? 노말이에요? 일단 내가 더 빨라. 저거밖에 안 달고 독 걸렸고요. 상대방은 뭐 하이퍼 보이스를 쓰겠죠? 리셈 열매. 사이코 쇼크를 쓰나요, 이 친구는? 약점이어가지고 아프죠? 사이코 쇼크도 배우는구나. 일단은 사이코 쇼크를 한번 봤기 때문에 이거 마스카나로 빼겠습니다. 사이코 쇼크를 또 쓰면은 이제 악타입의 무효로 알고 있거든요. 사이코 쇼크. 그렇죠? 소용이 없습니다. 이제 이제 유턴으로 빼볼게요. 상대방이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. 교체 안 하네. 벌레 타입. 요거는 다시 킬라플로르가 나가겠습니다. 상대방이 페어리 기술을 썼을 확률이 높아요. 어, 킬라플로르가 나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마스카나를 잡기 위해서 아마 페어리 기술, 그쵸? 별로 안 아픕니다, 이러면. 자, 그럼 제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냥 때릴게요. 요거는 음, 파워잼 넣어버렸습니다. 그 다음은 아머까오. 자, 파워잼이 아플 텐데 아머까오는 별로 안 다네. 자, 이거는 불카모스를 가져오겠습니다. 불카모스가 나와서 나비춤을 한번 쌓고 그 다음에 때리면 될 것 같아요.
날개시기를 썼어요, 상대방은. 자, 들어가자. 나비춤. 제 비행 기술 배우나? 넣어버렸죠? 따라큐인 것 같습니다. 어, 따라큐. 나비춤을 쓰고요. 탈을 좀 걷어내 볼까? 따라큐랑 이 불카모스의 매치업은 내가 불리할 것 같진 않은데? 어, 불꽃춤. 특공이 올라가고요. 이제 이 랭크죠? 상대방은 저주를 썼습니다. 어, 저주를 썼다. 저주를 걸었다고 해요. 얘한테. 저주를 받고 있다. 자, 불꽃춤을 또 쓰겠습니다. 저주가 매 턴마다 데미지를 입는 거겠죠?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. 넣어버렸습니다. 뭐가 나올까? 음, 좀 턴을 벌겠다 이런 것 같아요. 자, 특공 또 올랐고요. 아마 이게 자뭉열매가 있어서 그냥 다 잡을 것 같습니다. 같습니다. <laughs> 자뭉열매가 있기 때문에 저주를 받더라도 회복을 한단 말이야. 자, 뭐 얘 성공기가 있더라도 그냥 때리겠습니다. 내가 더 빠르고 성공기 안 눌렀네요. 성공기가 없나 보다 저 형태는. 이제 아머까오 혼자 남았는데 아머까오는 뭐 한 방일 것 같아요. 지금 특공 rank up도 많이 돼가지고. 자, 저주 데미지를 받고 자뭉열매 먹지 않나 이제? 그치, 먹어야지. 자뭉열매를 먹습니다. 자, 마지막 아머까오인데 이 친구만 잡으면 끝이에요. 불꽃춤. 항복했습니다, 상대방. 그렇지, 이거지.
마스카나 아니다. 한카리아스 첫 턴 나가고요. 그 다음에 불카모스 여기다가 킬라 플로로 나가겠습니다. 요렇게 해보자. 요렇게 나갔을 때 한카리아스가 쉽게 죽어버리면 안 돼. 한카리아스가 죽어버리면은 상대방 응? 뭐 드래곤 같은 삼삼드래 같은 거를 잡기 힘들어지거든요. 우선 토오가 먼저 나왔어요. 토오는 당연히 특수막이겠죠? 어, 특수막일 거야. 뭐 맹독을 쓰거나 하겠죠? 아니면 빼거나. 자, 일단은 스락을 먼저 깔겠습니다. 지진이 무서워서 뺀단 말이야, 이렇게. 그쵸? 이러면 좋아. 아머까오가 나올 수 있어. 이러면 <clears throat> 아머까오, 오케이. 이득 받습니다. 스락을 깔고요. 아머까오는 당연히 뭐 철벽을 누르겠죠? 불카모스 나오고 싶긴 한데 바디프레스가 살짝 걱정이다. 살짝 바디프레스 데미지가 걱정됩니다. 철벽을 많이 쌓았을 경우 셀 텐데, 아플 텐데. 도발? 오케이, 때릴게. 상대방은 불카모스가 때릴 것 같으니까 토오로 빼겠죠? 이거 다시 나와. 한카리아스 토오로 뺄 거야. 솔직히, 솔직히 누가 한카 그 뭐야 불카모스가 나와 있는데 아머까오를 안 집어넣겠어. 안 그래? 자, 한카리아스 나왔어. 넣어버렸죠? 스락 때문에 이득 봤어. 자, 상대방은 다시 교체해야 됩니다. 왜냐면 지진이 두렵기 때문에. 지진이 두려우니까 교체할 수밖에 없지. 나도 교체해야겠는데? <laughs> 나도 교체해야겠는데? 설마 교체 안 하고 맹독을 눌렀나? 지진 때릴 수도 있는데? 불구하고? 와, 얘 스락 깔았다. 제기랄. 저는 아 이거 아, 천진일 거 아니야 이거. 그쵸? 저수길 바라면서 한번 싸워볼까? 땅테라 쓰고 나비춤? 진짜 평소에 제가 만나는 건 항상 저수였거든요? 평소에 만난 토오들은? 일단 한번 땅테라 쓴 다음에 나비춤을 싸워보겠습니다. 만약에 딜이 별로 안 들어가면은 이제 얘는 천진인 거고. 맹독을 썼어요. 제기랄. 한 번만 더 해볼까? 넣어버렸습니다. 천진 아닌가봐. 어, 천진이 아닌가 본데. 엥? 왜 아머까오야? 강철 기술 쓰려고? 좀 이상한데? 근데 아플 텐데 저 친구. 뭐 테라 쓸 수도 있겠다 잘하면. 우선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아니면 방어 같은 기술이 있을 수도 있어. 제가. 나 불꽃춤 넣어버렸어요. 응? 천진인가? 별로 안 다는데? 테라버스트. 그렇지, 들어가라. 땅테라 불카모스 좋다. 천진이 아니라 저수였나봐요. 그쵸? 딜 많이 들어간 거 보니까. 이제 아머까오가 나오면 한 대 맞아야 돼 나한테. 보자, 뭐가 나올까? 저수였나봐요. 다음에 나올 친구는 아머까오가 나왔습니다. 왜 마지막 포켓몬을 안 낼까? 뭐길래? 불꽃춤.
이걸 한 방일 텐데? 그렇죠, 한 방이죠? 마지막이 뭐길래 안 낼까요? 어차피 한 대는 맞아야 돼, 임마 너 나한테. 마지막이 뭐든 간에. <laughs> 어? 나비춤 쓴 불카모스를, 아, 설마 기습 같은 거 있는 친구인가? 에너지 깎이는 거 보려고 그러나? 마지막 망나뇽이에요? 신속이 있겠다. 그쵸? 나 멀티스케일은 빠졌어, 저 친구. 이겼습니다. 제가 저 한카리아스를 가져왔기 때문에. 제발 신속 눌렀는데 불꽃몸 <laughs> 불꽃몸에 의해서 화상 걸려라. 개자식. 어? 자, 일단은 신속을 누르겠죠? 제발 화상 걸려라. 신속 눌렀어요. 일단 죽는데 과연 불꽃몸. 그렇지. 그렇지. 불카모스 확실히 잘 데려왔어. 개좋습니다, 불카모스. 정말 좋은 포켓몬이야, 불카모스. 그럼 상대 뭐냐? 먹밥이야? <laughs> 뭐 괜찮아. 어차피 내, 내가 이겼어. 한카리아스 나와서 영린만 때리겠습니다. 다른 거 필요 없다. 영린. 백이십. 자속 백이십에 영린. 단단하네, 저 친구. 용의 춤을 썼어요. 뭐 그 다음에 신속을 쓰겠다 이런 거 같은데 애초에 화상 걸려가지고 힘들 거야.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울멧이랑 까칠한 피부여서 상대방은 죽을 겁니다. 킬라 플로르 안 나와도 돼. 충분히 이길 수 있어. 엥? 이러면 니 죽어, 바보야. 나 영린인데 왜 두 번 썼지? <laughs> 뭐지? 영린은 빗나가지도 않는 기술인데? 좀 특이합니다.